안녕하세요. 구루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리그 무패 선두 레버쿠젠과의 경기는 바지를 내리고 카드를 테이블 위에 올려놓는 경기였다고 투헬 감독은 말했습니다. 하지만 기대했던 실력 발휘는커녕 경기는 정말 안타까운 광경이었습니다. 시즌 초반부터 투헬의 경질을 팬들은 얘기해왔고 레버쿠젠의 패배로 후임에 대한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빌트에서는 무리뉴가 여가 시간을 독일어를 배우고 분데스리가에서의 새로운 경험을 준비하는데 보내고 있다고 했습니다. 무리뉴는 6월 30일 계약이 만료될 예정이었지만 다니엘레 데 로시로 교체되면서 지난달 로마에서 해고됐습니다. 무리뉴는 뉴캐슬과 같은 프리미어리그로 복귀하거나 수익성이 좋은 사우디 프로리그로 이적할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무리뉴는 포르투갈, 이탈리아, 잉글랜드, 스페인에서 리그 우승을 차지했기 때문에 투헬의 자리를 차지한다면 컬렉션의 5번째 리그를 추가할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도 있습니다. 카를로 안첼로티는 역사상 유럽의 주요 5개 리그를 모두 우승한 유일한 감독으로 남아있습니다. 투헬의 해임 여부는 독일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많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조세 무리뉴는 바이에른 뮌헨에서 일하기를 열망하고 있으며 토마스 투헬을 대체할 기회가 생길 경우를 대비해 이미 독일어 수업을 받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투헬은 지난해 시즌 중반 율리안 나겔스만을 대신해 바이에른을 우승으로 이끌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타이틀 라이벌 레버쿠젠을 상대로 3대0으로 완패한 이후 압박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분데스리가에서 21경기를 무패로 치른 사비 알론소의 레버쿠젠에 승점 5점 뒤진 상황은 뮌헨 팬들의 불안을 키우고 있습니다. 바이에른은 지난 3월 감독으로 임명된 투헬이 앞으로 몇 주 안에 해임된다면 엘리트 후보자가 부족할 것 같지 않습니다. 팬들의 반응은 찬반이 엇갈리네요. 10년은 늦은 것 같습니다. 바이에른으로 오는 무리뉴를 환영합니다. 무리뉴는 장기적으로 플레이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바이에른 보드와 팬들은 어차피 결과에만 만족하고 플레이 스타일에는 신경 쓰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치 포르투의 무리뉴인 것처럼 글을 씁니다. 고맙지만 사양하고 싶습니다. 무리뉴는 이 시점에서 경력이 끝났습니다. 그의 축구 계획도 엄청나게 끔찍합니다. 다른 모든 게 실패할 때 이런 사람이 필요하니까 저는 찬성합니다. 적어도 두 시즌은 트래블을 달성할 겁니다. 하지만 3년이 지나면 문제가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그는 스테로이드를 투여한 투헬입니다. FC 할리우드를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안 좋게 끝날 것을 알지만 트로피의 유혹은 언제나 존재합니다. 무리뉴는 실험을 좋아하는 투헬과는 달리 항상 명확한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플릭의 공격적인 축구부터 나겔스만의 실험, 그리고 투헬의 유볼, 이제 무리뉴의 버스 주차, 경기장에서의 가짜 부상 연극까지. 수요일 경기가 끝난 후 먼저 투헬과 분리되어야 하며 그 후 누가 적합한 코치인지 결정해야 합니다. 어차피 위험할 트레블은 없습니다. 우리는 생존을 위해 싸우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무 이유 없이 호세를 무시합니다. 그의 마드리드는 미쳤고 여전히 대부분의 골과 득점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인테르와 포르투에서 놀라운 활약을 펼쳤습니다. 첼시를 프리미어리그 빅보이로 만들었습니다. 죽은 유나이티드 팀에게서 뭔가를 얻었습니다. 스퍼스에게 수십 년 만에 트로피를 획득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를 주었고 그들은 그가 없이 병에 걸렸습니다. 로마에서 무리뉴는 팀의 최초이자 유일한 유럽 트로피를 획득했습니다. 거의 반복해서 죽은 로마 팀을 CL로 데려갔습니다. 로마에서 그의 순지출은 이탈리아 중위권 팀들보다 낮았지만 그는 그곳에서 기적을 행하고 있었습니다. 투헬, 코바치, 나겔스만은 특별한 무리뉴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저의 유일한 걱정은 클럽에서 그에게 해로운 일이 반복되는 패턴입니다. 그러고 그는 다시 한번 노력 부족이 많은 축구 선수들에게 노출되었죠. 네, 투헬은 나겔스만이 클럽을 리그 2위로 올린 후 바이에른과 함께 분데스리가에서 우승했고 CL에서 5승 1무를 기록하며 클럽이 사상 최고의 분데스리가 선발 출전을 하도록 도왔습니다. 좋은 부분만 강조하면 불완전한 그림이 나옵니다. 제 생각에는 무리뉴가 지난 몇 년간 해서는 안 될 일을 당신이 한 수준 더 빛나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무리뉴는 로마에서 최초로 유럽 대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몇 년 전에는 존재하지도 않았던 컨퍼런스 리그에서요. 무리뉴는 또한 로마에게 여름에 1억 달러 이상을 지출하도록 압력을 가했으며 대부분의 예산은 프리미어 리그 선수들을 대상으로 한 것입니다. 이 지출로 인해 로마는 향후 몇 년 동안 이적 지출을 삭감했지만 여전히 리그에서 거의 가장 높은 임금을 지불할 정도로 많은 돈을 썼습니다. 그리고 무리뉴는 리그에서 가장 높은 연봉을 받는 감독이었습니다. 그리고 로마를 2회 연속 6위로 마무리했습니다. 지루한 축구를 하고 결과를 우선시한다는 말을 전에 들어본 적이 있다면 찬성해서는 안 됩니다. 이 사람은 바이에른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데리흐트의 불만은 계속해서 쌓여만 가고 있습니다. 최근 좋은 활약을 펼쳤던 데리흐트는 레버쿠젠전에서 90분 동안 벤치에 앉아 있었습니다. 데리흐트는 이 상황을 100% 만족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투헬 감독은 여전히 아라우조를 원하고 있습니다. 모두의 의문은 다이어가 과연 더 뛰어난 선수로 중용되어야 하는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보아요.